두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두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짠! 이 부활 슬라임을 한번 만져볼 건데요. 여러분들 한번 부활 슬라임 만져보셨나요? 제가 잠시 손지 살짝 만져서 <laughs> 이런 부분이 남아있는데요. 그럼 오늘의 내용은 부활 슬라임입니다. 음, 일단 한번 부활 슬라임 남매님 바로 핑크색을 한번 만져볼 겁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짠! 제가 봉지에서 꺼냈습니다. 와, 엄청 촉감이 좋은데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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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한 손으로도 만져도 엄청 좋아요. 살짝, 저는 살짝 이게 살짝 클라우드 느낌? 딱 그 느낌이 나네요. 근데 이게 다른 슬라임보다 그 뭐지? 음, 살짝 뭐라 해야 될까? 음, 바풍이랑 콕콕이 그런 슬라임의 기술지? 기술들? 그런 거는 잘 안 되는 건데 이제 그 느낌이랑 촉감이 굉장히 좋아요. 엄청 클라우드처럼, 클라우드는 뭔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클라우드는 비슷한 느낌? 그 정도? 구름같이 엄청 좋은 건데 이게 왜냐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스르르 해주는데 여기서는 뭉치면 조금 딱딱해지는 거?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너무 살짝 다 떨어지고 잘 해주는 느낌? 그리고 이거는 굳거나 단단해질 땐 그 극소량의 물을 뿌려 분무기랑 분무기 그런 걸로 해서 이제 뿌리고 반죽을 하, 반죽을 하면은 이제 원상태로 돌아와진대요. 정말 신기한 슬라임이죠? 근데 이건 살짝 슬라임이 아닌데. <laughs> 어쨌든 살짝 슬라임이 아닌데 이게 만지다 보면 여기가 가끔 만진 곳이 이제 살짝 핑크색이 돼버려요. 왜냐면 핑크색이라. 그래서 지금 제 기준으로는 보이는데 아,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기에 핑크색이 이렇게 있답니다. 쾅쾅쾅 소리가 좀 심하게 나네요. 어쨌든 샤샤샤샤 좀 이상하게 얘기한 것 같은데 다시 도전! 이야. <laughs> 조금 이렇게 엄청 예쁘게 내리고 싶었는데 그건 안 되네. 어쨌든 엄청 구름같이 내려오는 그게 있어요. 어, 이런 건 되는데 소리가 잘 안 된다는 거? 엄청 찰방찰방하면 소리가 살짝 소리가 나는데 이거는 엄청 찰방하지도 않고 클레이 느낌? 살짝? 살짝 클레이 느낌이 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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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 화이트도 있었는데 어, 친구 생일 겸 그걸 사줘줬거든요? 선물을? 근데 그쪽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엄마가 사주셨어요. <laughs> 네. 흰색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흰색이 좀 더 좋은 게 여기 물들여도 흰색으로 물들이지 않았을까요? 에헴, 어쨌든 또 좋은 느낌이 나는데요? 조금 이렇게 많이 흘리긴 해도 느낌은 굉장히 좋아요. <laughs> 주주주주주 주주주주주주 즐거움. 헤헤헤헤. 얍. 얍. 굉장히 좋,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멋지게 한번 해볼까요? 얍, 얍. 이게 멋진 건가? 다시 치워. 자, 그러면 정리하고 정리하고 봐요. 짠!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이 큐란남의 부활 슬라임을 만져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여기서 그럼 가도록 할게요. 안녕!